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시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요, 간절함을 주시는 분입니다. 어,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요, 주 안에서 잘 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바울의 이 마음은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었습니다. 어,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자식처럼 생각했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보면요, 바울은 자신이 그들을 복음으로 낳은 아버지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교인들이 자기를 욕하고 비방하는 소리를 들으면서까지 이렇게 편지하지 않았을 겁니다. 자, 바울도 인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교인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을까요? 자, 이런 일을 당하면요, 사람들은 대개 정이 떨어집니다. 예. 자, 그리고 관계를 끊고 그곳을 떠나서 다시는 쳐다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하지만 바울의 마음은 그들을 향해서 여전히 간절했습니다. 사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으로 그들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자, 한편이요, 이런 간절한 마음은 바울만 받은 게 아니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자, 이 간절한 마음을 바울의 동역자인 디도도 받았습니다. 자, 혼자 받지 않고 동역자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이게 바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됐을까요? 자, 그리고 또한 그런 간절한 마음을 품은 사역자가 있다는 사실에 고린도 교회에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 되었을까요? 교인들을 향한 이런 간절한 마음은 죄인된 인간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은 자기를 거절하고 자기를 죽으라고 소리치는 그 무리들에게 끝까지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선한 일에 조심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고린도 후서가 쓰여질 당시에 어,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교회는요, 기근으로 무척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을 돕기 위해서 마게도냐 교회와 고린도 교회에서 거액의 구제 헌금이 모아지고 있었습니다. 자, 바울은요, 이 헌금을 전달하는 일을 매우 조심스럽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했죠. 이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자, 그 이유는요, 누구도 이 일을 트집 잡아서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구제헌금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매우 선한 일입니다. 자, 하지만요, 이렇게 선한 일도 책잡기로 마음먹은 사람은 얼마든지 이걸로 바울을 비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자신은 빠지고 디도를 비롯한 세 사람이 동시에 이 일을 진행하도록 했던 걸로 봐서는요, 바울이 헌금을 빼돌렸다 라고 하는 이런 거짓말, 이런 거짓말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사람들이요, 서로에게 해주는, 어, 또 서로를 위해서 하는 얘기죠. 그런 조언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 빌미를 주지 마세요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조언을 따라서 매우 조심하지만 악의적인 사람은 얼마든지 의심하고 거짓말을 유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선한 일을 한 대가를 그냥 아주 혹독하게 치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요, 정말 맥이 다 빠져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일을 몇 번 겪다 보면요, 어, 뭐 다음엔 굳이 이렇게까지 조심하며 할 필요가 있느냐 싶은 이런 회의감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또다시 조심해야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는 물론이고요, 사람들 앞에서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어, 뭐 잠시 잠깐 오해와 비방을 받는 일이 있더라도 어, 결국 하나님은 그 수고를 다 알아주시고 보상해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그건 교회의 좋은 일꾼이 되자입니다.
자, 바울은 디도 외에도요, 두 사람을 더 고린도 교회에 소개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들의 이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저를 비롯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들은 무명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무명한 사람이지만 이들의 평가가 성경에 기록될 만큼 하나님께는 이들이 매우 유명한 사람입니다. 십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아멘. 둘 중에 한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교회의 일꾼으로서요, 이보다 더 좋은 평가가 있을까 싶습니다. 그는 분명 복음을 확신했고요. 복음을 따라 살고 그리고 또한 복음을 잘 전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저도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장차 천국에 갔을 때 주님께 이 같은 칭찬을 들으면 목사에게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칭찬이 있을까 싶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아멘. 자, 다른 한 사람은요, 여러 가지 사역에 간절했는데, 예, 이 간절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는 어, 일을 열심히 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요, 그게 사도의 눈에 여러 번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요, 고린도 교인들을 매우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흔히 하는 말로요, 교인은 믿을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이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요, 교인들을 신뢰했다는 건요, 그만큼 그가 교인들을 사랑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열심을 다하고 교인들을 사랑하는 사역자, 저도요, 이런 교회 일꾼이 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요, 하나님께 바울과 디도에게 주신 것 같은 간절함을 제게도 주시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요, 교인들을 위해 수고하며 주님이 기대하시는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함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게도 바울에게, 디도에게 주신 것과 같은 간절함을 주시고 또, 어, 그렇게 주의 일꾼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간절함을 통해서 맡겨주신 교회 사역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선한 일을 할 때 어, 더욱 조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조심함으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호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어, 갚아주시고 칭찬하여 주시고 수고를 알아주시는 어, 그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늘 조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교회 좋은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서 칭찬받는 어, 그런 교회 일꾼, 그리고 교인들을 사랑하며 신뢰하는 그런 교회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 하나님께 구하고 은혜를 어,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오니 주여 저에게 은혜 베푸시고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렇게 주님이 기대하시는 교회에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